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경청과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말 못하던 사람이 말하게 된 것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논쟁하는 과정에서 진리로 그들의 불신과 배반과 무지를 드러내시고 하나님 나라가 자신을 통해 이미 임했음을 보여주실 때 이를 지켜보고 있던 한 여인이 말합니다. 당신을 낳은 여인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받고 이렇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이 오히려라는 조사는 성경에 단 한 번 이곳에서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참으로, 정말로라는 말로 무엇인가를 강조하려고 할 때 사용하시는 용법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복된 여인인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복된 것은 예수님을 낳았고 잘 키웠기 때문이라기보다 그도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새겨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천사 가브리엘이 수태고지를 할 때 마리아는 자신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 같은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질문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고는 곧 이렇게 반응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은 우리들 가운데 임합니다. 바로 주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임하고 순종하며 실천하는 사람들이 참 복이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말씀에 경청하고 순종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세요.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한다 말씀합니다. 같은 표현이요. 출애굽한 후에 어려움이 닥치자 모세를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뱉던 말 가운데 자주 사용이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고 기적을 일으키시며 메시아가 오심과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보여주고 가르쳐 주시는데도 보지 못하고 듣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이적을 요구하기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은 이미 오염되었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인 거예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요나의 기적이 아니라 요나가 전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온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표적과 이적만 구할 뿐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하면 유대인들이 니느웨 사람보다 못한 것이고 어리석은 거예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요나의 표적을 물고기 뱃속에 삼 일간 머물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을 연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먼 길을 찾아온 남방 여인을 언급하기도 하세요. 솔로몬의 지혜를 높이 사고 그의 말을 듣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온 사람도 있는데 솔로몬보다 지혜롭고 생명의 능력과 자유의 은혜를 선포하는 예수님의 말씀도 듣지 않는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니느웨 사람들을 통해 남방 여왕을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지혜로웠다는 것을, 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요나보다 크시고 솔로몬보다 위대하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더 큰 기적을 구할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말씀을 이루신 주를 구하고 바라볼 맑은 눈을 달라 한 말씀도 허투루 듣지 않고 경청하는 복된 귀를 갖게 해달라고 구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고 그 빛을 만방에 보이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도 빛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그 빛을 발하셨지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살아가는 삶으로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음을 믿으며 그 빛을 오늘도 발하는 도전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복된 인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자가 복됨을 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께서 내리시는 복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옵기는 우리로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살게 하소서. 흐려진 눈으로 밝은 길 찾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밝히게 하시고 생명의 길을 밝혀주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